자바자바 두비두비 다바다바 마실고기 두비두비 뿜뿜뿜뿜. 핵이다! 안녕, 난 스키비디 토일렛이야. 널 잡아먹을 거야. 하하! 이런 어떡하지? 에라 모르겠다. 에이, 우와! 해치웠나? 감히 내 동생을 건드리다니. 너 혼 좀 나봐야겠어. 어, 뭐야? 아, 징그러워. 아이, 어떡해. 아, 그게 있었지? 어디 보자. 뭐야? 안 갖고 왔잖아. 뭐 골라야지. 아, 그래. 그게 있지. 이걸로 선택해야겠다. 잘 가라, 이 요괴야. 와, 물리쳤다. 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갑자기 끝.